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으나 강원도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당분간 밤에는 복사냉각으로 기온이 크게 떨어지고 낮에는 일사이의 기온이 올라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겠습니다. 동해남부 전해상과 남해 동부 먼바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까지 동해와 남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한편 모레 동해안에는 너울로 인해 높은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으나 토요일 전반에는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